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물철철 계곡 옆에 위치한 펜션입니다. 대지 면적은 402평이고 건물은 58평으로 2층 건물입니다. 지리산 입구에 위치한 영업이 잘되는 펜션으로 특히 펜션 뒤에 수정같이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이 접해 있어서 손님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펜션 뒤에 찜질방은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펜션 정면 모습입니다. 지리산 입구 청정 계곡을 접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402평이고 건물 연면적은 58평입니다. 펜션 좌측에 넓은 족구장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족구장 면적은 172평으로 상당히 큽니다. 족구장이 두 군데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남쪽 상공에서 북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펜션 뒤에 전용 계곡이 있어서 이용하기가 상당히 편리합니다. 이곳의 위치는 경남 산청군 시천면 내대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리산 계곡 상류 지점에 위치합니다. 내대천 저수지 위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40%입니다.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절대 청정지역입니다. 지금 영상은 서쪽 상공에서 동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본 펜션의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본 건물은 지상 2층으로 객실 6개, 그리고 펜션 뒤에 찜질방이 한 동이 별도로 있습니다. 펜션 동쪽과 서쪽에 산이 있어서 공기 또한 좋은 곳입니다. 지금 사진은 펜션 현장 상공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동쪽에 2차선 버스 도로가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당이고요. 여기는 관리실입니다. 여기는 펜션 건물입니다. 여기는 족구장인데요. 원래 잔디 마당인데 족구를 많이 해서 중간 부분에 여기는 하얀 부분은 잔디가 죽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펜션 뒤쪽에 찜질방입니다. 평상이 여기 3개가 있고요. 여기 문을 열면은 밑에 계곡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계단을 타고 내려가면은 계곡이 상당히 좋습니다. 물이 맑고 상당히 깊습니다. 여기 깊은 데는 2m가 정도 넘어 보입니다. 그래서 구명조끼를 반드시 입고 들어가야 됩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펜션 앞에 버스 도로입니다. 2차선 아스팔트 도로입니다. 펜션 앞에 마당인데요. 넓은 마당에 차량 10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 펜션 앞에 좌측에는 컨테이너 사무실이 한 동이 있습니다. 관리실 겸 방 한 칸도 있습니다. 펜션은 1층에 창고 1개, 그리고 객실이 3칸 있습니다. 물이 깊어서 구명조끼를 대여합니다. 방문 앞에는 테크가 설치되어 있고 탁자와 바베큐 할 준비도 되어 있습니다. 7, 8월 성수기에는 방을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미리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장미방은 큰 방으로 성수기 주중에 34만원, 주말에는 38만원을 받는답니다. 객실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 취사는 LPG를 사용합니다. 펜션 옆에 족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족구장 철문을 열면은 약간 내리막길입니다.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여기 족구장은 잔디 마당인데요. 잔디가 중간에 약간 훼손되어 있습니다. 족구를 많이 해서 그렇습니다. 족구장이 두 군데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잔디에 물을 주기 위해서 수도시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족구장 면적은 172평입니다. 상당히 큽니다. 펜션 앞쪽과 뒤쪽에 약 250평의 국유지를 무료로 사용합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펜션 뒤쪽에 있는 찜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찜질방인데요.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데크에 바베큐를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쉴 수 있는 탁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찜질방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찜질방 내부 상단부는 황토 벽돌이고 하단부에는 편백나무로 마감 처리되어 있어서 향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소형 TV가 있고 냉장고가 있습니다. 작은 싱크대 위에는 가스레인지가 있고요. 취사 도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에 좌변기가 있고 세면기가 부착되어 있고 샤워기가 있어서 샤워도 가능하겠습니다. 여기 찜질방은 두 사람이 주무시기에 딱 알맞은 크기입니다. 여기 찜질방은 불 때는 아궁이가 있습니다. 나무를 떼서 난방을 합니다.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찜질방은 계곡과 가까이 있습니다. 앞에 계곡으로 가보겠습니다. 계곡 가는 길 앞에 철문을 열면은 계단으로 내려갑니다. 지리산에서 눈 녹은 물이 철철 내려오는 계곡입니다. 물이 맑고 수심이 깊어서 반드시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한번 오셨던 고객은 매년 오신다고 합니다. 큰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큰 방입니다. 현관 좌측에 신발장이 있고 오른쪽에 주방입니다. 싱크대 위에는 2구 가스레인지가 놓여져 있고 위에는 그릇을 올리는 선반이 있습니다. 취사도구와 냉장고가 있고 전자레인지와 밥솥이 있습니다. 주방 맞은편에는 화장실입니다. 세면기와 좌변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기가 부착되어서 샤워도 가능하겠습니다. 이곳은 단성IC에서 승용차로 30분, 진주시청에서 1시간 거리로 진주나 광양 쪽에 계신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성수기 때 7, 8월 달만 매출이 7,500만원, 그리고 1년에 1억 이상 소득이 가능합니다.
이웃의 관광지로는 남사예단촌 그리고 산청 동의보감촌이 가까이 있습니다. 여기는 옥상입니다. 옥상에는 창고가 있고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별도로 이렇게 있습니다. 본 펜션의 장점은 국유지를 250평을 무료로 사용하는 것과 펜션 뒤에 물 철철 흐르는 계곡이 있어서 한번 방문하셨던 손님은 이 계곡이 그리워서 계속해서 오신다고 하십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경남 산청군 시천면 내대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402평이고 건물은 약 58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40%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펜션이나 다가구주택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16년 8월 19일입니다. 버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단성IC에서 승용차로 30분, 진주시청에서 1시간, 부산에서 약 2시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방 7개, 주방 7개, 욕실이 9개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14억 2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지리산 입구에 위치한 물 철철 흐르는 계곡을 접한 손님이 많은 펜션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